추성훈 인마이백 립밤고 향수 블루투스 이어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로렌조 빌로레시 덩드네주 오드 퍼퓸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백 밀리리터 용량의 농도는 오드 퍼퓸. 향기가 은은하면서도 깊이가 있어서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져. 사용기한도 잘 확인하고 제조국 성분이 안전해서 맘에 듦. 이 향수 하나면 데일리로 뿌리기 완전 적절함. 디자인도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추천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보스 울트라 오픈 블루투스 earbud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진짜 편안함. 하루 종일 끼고 있어도 귀가 아프지 않아. 운동할 때도 흔들림 없이 딱 고정돼 있어서 걱정 없고 주변 소리도 잘 들린다는 점이 안전해. 음질은 말할 것도 없이 최고. 보스답게 사운드가 정말 고급스럽고 선명해서 음악을 듣는 재미가 배가 됨. 일곱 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로 하루 종일 즐길 수 있어 완전 실용적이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패션 아이템처럼 착용할 수 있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맨소래담 딥 모이스트 립밤을 사용해봤음. 이 제품 진짜 고보습이라 겨울철에 입술이 갈라지기 딱 좋은 아이템이야. 바르면 시원한 맨솔 느낌이 확 올라오고 발림성이 부드러워서 쉽게 쓱쓱 바를 수 있어. 무색 무향이라 남녀노소 모두에게 잘 어울리고 두 개 세트로 가성비도 good. 특히 자기 전에 듬뿍 바르고 자면 다음날 촉촉함이 그대로 유지돼서 정말 추천해. 디자인도 귀여워서 선물하기도 좋고 이 립밤 없이는 못 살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